딴딴딴딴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알려드릴 공개할 소식이 있습니다. 오늘 새로운 매니저가 왔는데 말이죠. 그 매니저 이름은요, 뉴비와 현 누구였어? 아니, 나도 기억이 안 난다. 아, 생각났다. 아니, 너 목소리 왜 그래? 아, 뭔가 달라진 것 같아, 너. 아, 그렇구나. 아, 이건 진짜 이상해. 아, 잠시만요. 바꿔올게요. 프로필에서 뉴비와 성진. 뉴비와 성진? 증이 아니라 찡! 징? 징? 이건 제 프로필에 하면 알 것 같고요. 오늘 특히 막 별거 없는 멤버들 많죠. 멤버 너무 많이 뽑아서 오늘은 좀 특별 멤버입니다. 이건 바로 뉴비아 성지은이님입니다. 특별 멤버 축하드립니다. 잠시만, 뭐라고? 친척이 왜 안 돼 있냐? 아니야, 친척 돼 있잖아. 기억 안 나? 아, 그것 때문이라고? 오케이. 성지은아, 넌 누가 제일 좋아? 매니저들 중에서. 그렇구나. 아, 이거 시청자분들이 다 들은 것 같아. 끄덕끄덕 걸리네. 저희 두 개, 계정 두 개 캐러 가요. 실시간 랜덤이고.
프로필은 제가 생일날 로벅스를 준비한다 했는데 한 10,000원 정도 했을 거예요. 10,000원. 그럼 오늘 할 게임 선택해볼까요? 아니, 이거 하다가 3분 지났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누비님이 진행한, 아유, 누비를 성주님이 진행하는 바로 민또님 TV에 아주 재밌게 즐겨하는 바로 민또TV에 아주 유명하던 그 게임 바로 펫 히어로즈. 와! <laughs> 왜 때린가? 그래서 오늘 해볼 펫가 바로 강아지입니다. 자, 성주님, 그동안 뭘 좋아하죠? 저는 강아지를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렇군요. 강아지를 좋아하는 스타일이군요. <laughs> 아, 왜? 아, 아니. 삐. 자, 그럼 강아지로 선택할까요? 네, 좋습니다. 뿅! 근데 강아지는 그렇게 세진 않은데요. 그렇지만 체력이 많잖아요. 아, 그렇군요. 아, 네, 그러면은 빨리 계속 선택해보죠. 제가 읽어드릴까요? 네. 훈련 인연을 부르 <laughs> 너무 늦게 읽은 것 같아요. 아, 괜찮습니다. 친추를 왜 자꾸 보냐고요? 그건 저도 잘 모릅니다. <laughs> 초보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. 죄송합니다. 아니, <laughs> 제가 하기도 전에 이거 편집자 누구냐고요? 프로필을 했습니다. 저에게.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네. 어? 시간 오래 걸리구나. 루빈님, 성진님. 네, 왜 그러시죠? 어몽어스 많이 하는 스타일인가요? 네, 많이 하는데, 근데 어몽어스 잘 못해요. 아, 그러시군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러시군요. <clears throat> 아, 젤리 먹다 와가지고.
집이 어디 있어요? 부산이요. <coughs> 누구랑 같이 살고 있나요? 기억이 안 나요.